쌤은 이거 어떻게 풀 거냐면, 야, 적어도 한 변을 공유하고 싶대, 삼각형이. 야, 그럼 봐봐. 요것들 중에 공유가 될 수도 있고, 요것들 중, 요, 아, 요것들 중에 공유될 수도 있고, 요것들 중에 공유될 수도 있는 건데, 쌤은 공유되는 변을 윗뚜껑 혹은 아랫뚜껑에 있다고 해볼게. 그러니까 저 여덟 개 중에 하나가 반드시 공유가 됐다고 해볼게. 예를 들어서 요렇게 공유가 됐다고 해봐. 그러면 남은 여섯 개의 점 중에 하나를 선택하면 요렇게 만들어지거나, 그치? 얘 선택하면 요 고, 요거를 공유하는 상태에서 얘 선택하면 요렇게 만들어지거나, 얘를 공유하는 상태에서 얘를 선택하면 뭐 얘까지 공유가 되거나, 이런 느낌이거든. 그래서 쌤이 윗뚜껑과 아랫뚜껑 중에서만 공유가 최초에 이루어졌다고 판단을 한 거야. 왜? 공유하고 아래, 아랫면에서 적절한 점을 선택하면 요 높이들까지 알아서 공유가 되니까, 그치? 그럼 윗뚜껑에서 공유되는, 아랫뚜껑에서 공유되는 그 변을 고르는 경우의 수는 여덟 개고, 공유가 됐을 때 남은 여섯 개의 점 중에 하나를 고를 거니까 육이야. 근데 이렇게 풀어도 되고, 두 번째 방법도 있어. 일단 여기서 나올 수 있는 전체 삼각형은 여덟 개의 점에서 세 개를 골랐을 때야. 근데 이거는 말 그대로 전체 삼각형이야. 근데 우리가 만족하는 건 적어도 한 변을 공유하는 거잖아. 그럼 여사건으로 풀어볼게. 그래서 한 변도 공유하지 않는. 한 변, 한 변도 공유하지 않으려면 요 대각선에서는 위에 뚜껑에서 남은 변, 남은 점을 선택을 해야 되는데, 그 점을 만약에 A로 선택하면 한 변이 공유가 돼. 그래서 요 대각선, 공유하지 않는 대각선을 선택을 했을 때는 얘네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지만, 그치? 변을 공유하지 않는 삼각형이 나올 수 있어. 그러면 얘일 때 선택하는 거 두 가지, 얘일 때 남은 한 점 선택하는 거 두 가지. 이때 뭐 삼각형이 요렇게 나오는 거지. 마찬가지로 요 대각선일 때 선택하는 거 두 가지, 요 대각선일 때 선택하는 거 두 가지 해서 여덟 개를 빼줘도 돼. 그래서 오십육 빼기 팔, 사십팔로 나오기도 하지.